미국 코넬대학교 한 학기 중 가장 인기가 높다는 건축 공개 강의가 열리던 날. 강의실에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로 자리가 꽉 들어찼고 그날 수업은 특별히 한국의 도시 시스템에 대해 다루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강의에서 중국인 학생이 폭로한 영상 때문에 강의실 안의 학생들은 한국의 진짜 실체를 보고 자신이 그동안 생각해온 한국과는 다르다는 이유로 꽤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들은 한국의 어떤 영상을 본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코넬대학교에서 건축학을 가르치고 있는 클레어 해리슨입니다. 제가 이른 나이에 교수로 임용될 수 있었던 건 아마도 제 이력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특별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제 부모님은 건축업에 종사하셨고 제가 일곱 살이 되던 해 두 분 모두 서울에 있는 해외 건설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면서 저희 가족은 몇 년간 서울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낯선 언어와 익숙지 않은 문화 때문에 조금은 두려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도시는 제게 놀라운 세계를 열어주었고 결국 제 삶의 방향을 바꿔놓게 됩니다. 특히 저는 아버지를 따라 서울 시내의 여러 건축 현장을 자주 방문하곤 했는데 아직도 기억에 선명히 남아있는 건 광화문 근처의 어느 한 복합 건물 프로젝트였습니다. 당시에 저는 복잡한 철근 구조물과 커다란 유리 파사드를 바라보며 그 아래로 사람들이 오가던 풍경이 너무 신기했어요. 그 복잡하고 분주한 모습 속에서도 묘한 질서감이 있었고 사람과 건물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모습에 저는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자란 서울은 늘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학교 갈 때 지나쳤던 공터가 어느 날 갑자기 카페와 작은 서점이 들어선 문화공간으로 바뀌어 있는가 하면 낡은 골목길이 오래된 벽돌을 살려낸 리모델링으로 전혀 새로운 분위기로 재탄생하곤 했죠. 그런 변화의 흐름 속에서 저는 도시라는 공간이 단순한 생활의 배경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품고 또 재구성해주는 살아있는 유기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그것은 제 감수성과 창의성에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인들의 삶의 방식도 저를 많이 바꿔놓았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반찬을 예쁘게 담아내는 정성, 아파트 복도에 놓인 작은 화분들, 동네마다 있는 도서관과 마을버스 등은 저에게 배려와 실용성의 건축이라는 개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쌓이고 자라나 훗날 저는 도시 공간 속에서 사람과 사람이 더 잘 연결되는 방법을 고민하는 건축가가 되고 싶다는 꿈을 품게 된 것이죠. 그렇게 저는 건축 디자인 분야에서 석사와 박사 과정을 마치고 코넬 대학교에서 교수로 임용되었습니다. 사실 저처럼 젊은 나이에 교수직을 맡는 건 매우 드문 일이지만 저의 연구 주제가 도시 속의 사람 그리고 삶을 품는 공간이라는 독특한 방향성을 갖고 있었고 무엇보다 한국에서의 실제 거주 경험이 결정적인 차별점이 되어 저를 주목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당시 코넬대학교 건축학부는 전통적인 유럽 건축 중심 교육에서 벗어나 아시아 도시들, 특히 변화가 빠른 도시 시스템에 주목하고 있었고 한국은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한류와 케이팝 열풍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도시 설계의 논리, 사람들의 디지털 적응 속도, 좁은 공간을 아름답고 실용적으로 바꾸는 능력, 이 모든 것이 학문적으로도 큰 관심 대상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 한국을 실제로 경험하고 그 도시 안에서 살아본 사람으로서 누구보다도 생생한 이야기를 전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세미나 수준으로 작게 시작했던 강의가 입소문을 타면서 정규 공개 강의로 확대되었고 수강 신청이 열리자마자 단 이틀 만에 여섯 개월 분량의 수강생이 모두 채워졌습니다. 저에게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강의 제목은 단순히 도시와 삶이었지만 학생들 사이에서는 한국을 통해 도시를 읽는 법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였죠. 이렇게 커진 관심 덕분에 저는 단순히 이론만 전달하는 강의가 아니라 한국의 도시 구조와 건축 시스템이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를 문화와 사람의 이야기로 풀어가는 방식으로 수업을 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의 자료 하나하나에 실려있는 제 경험은 단순한 지식이 아닌 살아있는 이야기였기 때문에 학생들도 깊이 공감해 주었고 그만큼 저 또한 더 열심히 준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개 강의 첫날, 강의실 안은 말 그대로 인산인해였습니다. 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강당을 꽉 메웠고 늦게 도착한 학생들은 벽에 기대거나 바닥에 앉아 노트북을 펼치고 있었죠. 미국, 유럽, 일본, 인도, 태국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한데 모인 모습은 마치 작은 유엔을 보는 듯 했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한 무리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인 학생들이었죠. 그들은 서로 같은 줄에 앉아 있었고 강의 시작 전부터 속삭이듯 이야기를 나누며 자꾸 제 쪽을 곁눈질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문화적 긴장감이라 생각했지만 어딘가 낯선 불편함이 느껴졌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무언가 잘못하기라도 기다리는 것처럼요. 강의가 시작되고 저는 평소대로 환하게 웃으며 첫 인사를 건넸습니다.
오늘 우리는 도시가 어떻게 사람의 삶을 담아내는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그리고 그 사례로는 제가 오래도록 살아봤던 나라, 바로 한국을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강의가 시작된 지 채 오 분도 되지 않아 교실 중간쯤에 앉아있던 한 중국인 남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는 또렷한 억양으로 말했습니다. 교수님, 제가 지난달 한국을 여행하면서 직접 촬영한 영상이 있습니다. 강의 시작 전에 그걸 먼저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많은 학생들이 진짜 한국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요. 순간 강의실의 공기가 미묘하게 바뀌는 걸 느꼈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호기심에 눈을 반짝였고 어떤 이들은 조용히 숨을 들이쉬는 모습이었죠. 저는 속으로 짐작했습니다. 아, 드디어 나왔구나. 이 학생들이 준비한 게 있었군. 왜냐하면 저는 이미 다른 교수들로부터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중국 유학생 몇몇이 공개 강의 중에 의도적으로 발표권을 요청해 자신들이 준비한 한국 비하 콘텐츠를 틀고 논쟁을 유도한 사례들 말이죠. 그 중에는 동남아 출신 교수가 큰 당황 끝에 강의를 중단한 사례도 있었고 에스엔에스에 그 강의 영상이 유포되면서 곤란을 겪은 분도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에요. 좋은 영상이라면 모두와 나눠야죠. 보여주세요. 사실 저는 그의 의도를 이미 알아채고 있었지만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한국을 왜곡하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왜곡을 논리와 사실로 하나하나 반박해줄 준비도 되어 있었죠. 학생이 재생한 영상은 생각보다 훨씬 충격적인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영상의 첫 화면은 흐릿한 해상도의 좁고 어두운 골목길이었습니다. 벽은 곰팡이로 얼룩져 있었고 하수구에서는 뿌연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죠. 그 골목 한켠에는 낡은 종이박스 위에 누워있는 노인과 바닥에 쪼그려 앉아 손을 벌리고 있는 여성이 등장했습니다. 쓰레기 봉투는 터진 채 도로에 널브러져 있었고 파리떼가 날아다니는 장면까지 영상에 담겨 있었죠. 이어 학생은 거침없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의 민낯입니다. 외국인에게는 화려한 도심만 보여주며 선진국인 척하지만 그 이면은 이렇게 참혹합니다. 제가 직접 이 장면들을 촬영했고 그 어떤 언론보다 진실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한국은 조작된 이미지입니다. 학생들의 표정이 하나둘 굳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앞줄에 앉은 흑인 여학생은 눈썹을 찌푸렸고 옆줄에 앉은 금발 남학생은 팔짱을 낀 채 고개를 갸웃거리며 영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딘가 낯설고 이상한 화면이었지만 딱 잘라 말할 수 없는 기묘한 위화감이 강의실 안을 감쌌죠. 그리고 그 순간 저 역시 마음속으로 확신했습니다. 이건 한국이 아니야. 처음엔 저도 잠시 혼란스러웠습니다. 영상의 흐릿한 화질과 구석구석 보이는 한글 간판들. 마치 한국의 어딘가 뒷골목을 급히 촬영한 듯한 느낌을 주려 했지만 저는 너무나 익숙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간판의 글자가 어딘가 이상했습니다. 햄버거, 호텔, 시크한 커피 맞춤법이 틀려 있었고 글씨체도 실제 한국 간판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는 인공적인 서체였죠. 무엇보다도 영상 속 거리의 구조 자체가 한국의 도시 설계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도로 포장 상태, 배수구의 형태, 상점 간 간격, 벽돌의 색깔. 그것은 제가 어릴 적 부모님과 함께 출장으로 방문했던 중국 남부의 도시들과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영상 한가운데에 지나가는 전단지가 보였습니다. 거기엔 한자로 쓰인 광고 문구가 흐릿하게 잡혔는데 한국에선 절대 쓰지 않는 표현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떴고 확신을 얻었습니다. 이건 중국의 빈민가를 한국처럼 보이게 만든 합성 영상이다. 그리고 지금 이 학생은 이 영상을 모든 학생들 앞에서 사실인 양 발표하고 있다. 저는 분노보다 안타까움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는 왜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요? 한국을 왜곡하고 깎아내리기 위해 자신의 조국의 가장 낙후된 장면을 조작해서 보여주는 이 상황이 너무도 서글펐습니다. 하지만 저는 겉으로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강의실은 여전히 조용했고 영상이 끝난 뒤 그 학생은 저의 반응을 보기 위해 마치 승리한 사람처럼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그럼 저도 답변을 드릴 차례겠네요. 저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제 휴대폰을 꺼내 강의실 중앙 화면에 연결했습니다. 모두가 무언가를 예상하며 정적 속에 숨을 죽이는 순간 화면이 바뀌며 새로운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보신 발표 흥미로웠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현장감 있는 영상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한국에서 거주할 당시 촬영했던 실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 합니다. 화장실 이야기가 나왔으니 그 주제로 먼저 시작해 볼까요? 화면에는 서울 중심부의 대형 공공화장실이 등장했습니다.
넓고 깨끗한 내부, 반짝이는 세면대, 조명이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센서 시스템. 손을 대지 않아도 작동하는 무접촉식 핸드드라이어, 비누 디스펜서, 심지어 전자식 방향제까지 설치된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공공화장실 시스템이 가장 앞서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 시설은 무료로 운영되며 외국인 관광객에게도 언제나 열려 있죠. 놀라운 건 이런 고가의 공공기기가 파손되지 않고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엔 단순한 기술만이 아니라 시민들의 의식 수준이 함께 작동하고 있습니다. 화면은 이어 작은 공원 안의 무인 공중화장실로 전환되었습니다. 어느 외국인 관광객이 손짓 하나로 문을 열고 센서가 알아서 조명을 켜는 모습. 그 장면을 보던 몇몇 학생들이 와우하고 감탄사를 흘리는 것이 들렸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기술만을 발전이라 부르곤 하지만 한국은 기술과 시민의식이 함께 진화한 사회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 서울에서 자주 이 공중화장실을 이용했어요. 처음엔 너무 깨끗하고 조용해서 무섭기도 했지만 곧 익숙해졌죠. 아무도 다치게 하지 않고 아무도 훼손하지 않는 그런 공공시설 속에서 저는 함께 쓰는 공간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강의실 한켠에서 조용히 영상을 바라보던 금발의 남학생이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화장실은 유료거나 일 년에 한 번은 부서지죠. 대체 어떻게 저렇게 유지가 되죠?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 사회의 집단적 신뢰 시스템입니다. 남의 것을 훼손하지 않는다는 전제가 사회 전반에 깔려 있고 이 시스템은 그렇게 신뢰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을 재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주제는 지하철이었습니다. 자, 이제 지하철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으로 재생된 영상에는 서울의 대표적인 지하철역, 아마도 고속터미널역으로 보이는 아침 풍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수많은 시민들이 각자의 속도로 이동하고 있었지만 모두가 놀랍도록 조용하고 질서 정연했습니다. 플랫폼에서는 승차선 바깥에 서서 줄을 지키고 있었고 열차가 들어오는 순간에도 서로 밀거나 다투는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저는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방금 중국인 학생은 한국의 지하철에 무임승차자가 가득하다고 말했죠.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세계적으로도 드물게 완전 디지털화된 시스템을 갖춘 교통망입니다.
탑승권은 종이 티켓 대신 대부분 교통카드 또는 모바일 앱으로 해결되죠. 학생, 어르신, 외국인 여행자까지 누구든 손쉽게 큐알코드 하나로 이동할 수 있고 씨씨티비와 인공지능 시스템이 상시 작동 중입니다. 화면 속에는 지하철 역사 내 무인 발권기와 사물함, 공공 와이파이, 지하철 내 병원 등이 등장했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영상을 보며 자기도 모르게 대박, 이게 지하철이야? 하는 반응을 흘렸습니다. 게다가 한국의 지하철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역사 안에는 병원이 운영되고 도서관이 있고 아기 돌봄 공간과 미니 영화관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출근길이고 누군가에게는 하루의 피난처이기도 하죠. 저는 곧이어 화면을 정지시키고 다시 학생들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무임승차요? 네, 물론 어느 나라에나 규칙을 어기는 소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대다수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질서를 지킵니다. 이건 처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정서가 몸에 밴 결과입니다. 이어서 영상은 전환되며 중국 지하철의 실제 풍경을 보여주는 짧은 뉴스 화면 클립으로 바뀌었습니다. 곳곳에 누워있는 노숙자, 출근길 밀려드는 인파, 소리 지르는 사람들, 고장난 게이트. 이건 한국의 모습이 아니었고 동시에 앞서 발표한 중국인 학생의 영상과 매우 유사한 장면들이었습니다. 아까 보여준 영상, 익숙하지 않으셨나요? 네, 바로 이 장면이 실제 중국 남부의 도심 지하철 풍경입니다. 학생들은 일제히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고 어떤 이들은 이미 앞에 발표자가 앉아있던 자리를 슬쩍 쳐다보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이미 비어 있었고 발표자는 짐을 들고 조용히 강의실을 빠져나간 후였습니다. 저는 이어서 또 하나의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국에 머물렀을 때 직접 찍은 서울 시내의 버스 정류장이었어요. 영상 속 정류장은 마치 작은 스마트 쉘터 같았습니다. 지붕이 자동으로 햇빛을 차단하고 있었고 바람이 부는 날씨였지만 정류장 내부는 따뜻하고 고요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서울 강남 쪽 버스 정류장입니다. 한국의 정류장은 단순히 버스를 기다리는 장소가 아니에요. 이곳은 냉난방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고 오른쪽에는 무료 와이파이와 유에스비 충전 포트, 심지어 노트북 충전이 가능한 에이씨 콘센트도 있습니다. 영상은 확대되며 정류장 한편에 설치된 무인 프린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누군가가 유에스비를 꽂아 간단한 서류를 출력한 뒤 다시 그 자리를 정리하고 떠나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 다시 한번 놀람의 탄성이 퍼졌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시스템을 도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그렇게 묻자 교실 뒷자리에서 누군가가 중얼였습니다. 십 분도 안 돼서 프린터기는 사라지고 콘센트는 박살나겠죠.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런 기계들이 몇 년이고 고장 없이 아무도 훼손하지 않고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남의 것을 훼손하지 않는 것이 당연하다는 시민의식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어지는 영상에는 한국의 카페 장면이 나왔습니다. 테이블 위에 핸드폰이 놓여 있고 노트북이 열린 채 자리를 비운 손님의 흔적이 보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각자의 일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노트북을 켜두고 화장실에 다녀오는 게 당연합니다. 심지어 가방을 그대로 두고 자리를 비워도 아무도 그것을 훔치지 않아요. 저도 처음엔 이 문화가 무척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어느새 저도 그렇게 행동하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믿음이 전염되기 때문이죠. 강의실은 조용했습니다. 그 조용함은 경청의 침묵이었고 그 안에서 어떤 감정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한국을 비웃듯 바라보던 몇몇 학생들조차 지금은 화면 속 한국을 진심으로 부러워하고 있었습니다. 한 미국인 남학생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 사실 한국은 기술만 좋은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기술보다 더 대단한 건 사람인 것 같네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기술은 돈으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오랜 시간 쌓인 신뢰와 문화에서 비롯된 겁니다. 그리고 그걸 이뤄낸 게 바로 오늘 여러분이 보고 있는 한국이라는 나라입니다. 지금부터는 한국에서의 실제 거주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머물렀던 서울의 한 신축 아파트 단지가 등장했습니다. 단지는 외부 차량 출입이 엄격하게 제한되고 모든 출입문은 얼굴 인식 시스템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주차장은 지하에 완전히 매립되어 있어 아이들이 안심하고 놀 수 있는 넓은 마당이 지상에 조성되어 있었죠. 영상에는 주민들이 산책을 하거나 벤치에 앉아 책을 읽는 평화로운 풍경이 이어졌습니다. 이 단지 안에는요, 작은 도서관, 피트니스 센터, 실내 수영장, 스터디룸, 재택근무실, 아이 돌봄 공간이 전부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최근엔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파트도 등장했습니다.
즉, 아침을 먹고 일하고 운동하고 쉬고 아이까지 돌볼 수 있는 말 그대로 작은 도시가 아파트 안에 담겨 있는 셈이죠. 학생들은 화면을 바라보며 조용히 감탄했고 몇몇은 슬며시 휴대폰을 꺼내 녹화 버튼을 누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런 첨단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음에도 도둑 걱정은 거의 없습니다. 어느 집이든 현관문 앞에 택배가 놓여 있지만 며칠이 지나도 그대로 있는 모습. 이건 그 사회에 깔린 무언의 약속을 말해주는 겁니다. 남의 물건은 건드리지 않는다는 기본적인 존중이 기술보다 앞서 존재하는 것이죠. 영상은 이어 인천국제공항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로봇이 짐을 안내하고 비대면 탑승 수속 시스템이 작동하며 보안 검색이 자동화된 모습이 담겨 있었죠. 이건 제가 마지막으로 한국에 체류했을 때 인천공항에서 찍은 장면입니다. 이 공항은 로봇이 수화물 보관소를 안내하고 여권 스캔 없이 안면 인식만으로 출국 심사가 가능한 완전 무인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죠. 세계 어디보다도 빠르고 정확하며 공항 직원들의 친절함은 덤입니다. 강의실 안이 술렁였습니다. 공항에 로봇이 있다고? 얼굴 인식, 출국 심사라니 학생들의 눈빛은 이미 호기심을 넘어 경외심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기술이 발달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 기술이 사람을 배려하고 공공이 편안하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 진짜 핵심이에요. 그리고 그건 사람이 중심에 있는 도시를 만든 결과입니다. 제 영상이 끝나자 강의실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색한 침묵이 아니라 벅차오른 감정이 말을 잇게 만든 침묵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학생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한국이라는 나라 직접 가보지 않아도 영상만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혹시 진짜로 한국에 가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 말을 시작으로 마치 물꼬가 터지듯 학생들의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한국 여행을 준비하려면 어떤 절차가 필요한가요? 서울 외에 꼭 가봐야 할 도시가 있다면요? 한국에서 유학하려면 어느 대학을 추천하시나요? 교수님은 왜 그렇게 한국을 사랑하게 되신 건가요? 강의실은 더 이상 전통적인 대학 수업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마치 한국이라는 나라를 향한 궁금증과 감탄이 부딪히는 소용돌이 같았고, 그 중심에서 저는 그 모든 질문에 답을 하며 가슴 한켠이 뿌듯하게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저는 무심코 영상 발표를 했던 중국인 학생의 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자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처음 함께 앉아있던 중국 유학생 무리들도 모두 조용히 자리를 떠나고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조롱하려 했고 누군가는 왜곡을 시도했지만 진실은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모두의 마음을 바꾸어 놓았던 것이죠. 그날 강의 이후 저는 학교 측에 정식 제안을 올렸습니다. 단순한 이론 강의가 아니라 실제로 학생들과 함께 한국으로 가서 직접 보고 느끼고 배우는 한국 체험 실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싶다고요. 놀랍게도 학교 측은 흔쾌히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첫 한국 체험 강의는 학생들에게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경험을 선물했습니다. 서울의 골목을 걷고 전주 한옥마을에서 자고 경주의 유적을 돌며 학생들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지 테크놀로지 강국이 아닌 역사와 정서, 품격과 질서를 갖춘 사회라는 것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죠. 지금까지 저는 열 번이 넘는 한국 현장 수업을 이끌었고 갈 때마다 인천공항에서 교수님, 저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라는 말을 들으며 가슴이 벅차오르곤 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마음속 깊이 하나의 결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나도 한국에서 살고 싶다. 단지 강의하러 가는 게 아니라 진짜 그 도시의 공기를 마시고 그 사람들 곁에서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싶다. 그래서 지금 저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년 안에 한국의 대학의 정식 교수로 부임해 그곳에서 제 인생의 두 번째 장을 열어가는 것을요. 여러분, 그 나라를 향한 사랑은 거창한 이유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어릴 적 따뜻한 인사, 길을 알려준 친절한 아주머니, 밤늦게 귀가하는 나에게 아무렇지 않게 건네던 조심히 가요라는 말, 그런 사소한 것들이 모이고 자라나 이제는 저를 움직이게 만드는 꿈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꿈을 따라 다시 한국으로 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